찾으라, 구하라, 입을 크게 열라고 하시는 예수님께. 처음 비행기를 탔을 때 어리둥절했던 기억이 나요. 그 좁은 공간에 앉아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필요한 걸 얻기 위해 주변 기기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, 승무원에게 어떻게 요청해야 하는지 몰라 옆 사람이 하는 걸 보며 눈치껏 따라했지요. 그러고도 내가 다 누리지 못한 것이 있음을 나중에 알고는 아쉬워하기도 했어요. 요즘엔 뭘 하거나 어딜 가려면 인터넷에서 미리 정보를 찾아봐요. 혹시라도 좋은 것이 있는데 놓치거나 내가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 누리지 못할까봐 남들은 거기서 뭘 했는지 그걸 잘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곤 해요. 세상 살면서 잠시 사용하는 건 그 다음에 기회가 왔을 때 좀 더 잘 찾아 누릴 수도 있으나 훗날 천국에 갔을 때 그런 후회가 생기면 너무 안타깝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곳에 뭐가 있는지 몰라 얻지 못했거나 달라고 요청하면 얼마든지 받아 누릴 수 있던 걸 아예 구하거나 찾지도 않아 가난한 부자로 살았다면 말이지요. 하나님께서는 훗날 이를 천국뿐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후 생겨난 나의 천국 안에 좋은 걸 두시고 찾으라고 구하라고 가서 두드려 얻으라고 하셨거든요. 예수님을 통해 누릴 수 있는 이 천국의 비밀이 참 매력이 있어요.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면 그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발견하고 맛보고 누리는 즐거움이 있거든요. 때론 내가 힘들거나 지쳤을 땐 작은 신음소리만 내도 그걸 들으시고 주실 때도 있어요. 그동안 받은 은혜도 크고 놀라운데 아직 내 천국의 지경 안에서 찾아 누린 것이 너무 적은가 봐요. 부모가 자식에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는 건 아직 듣고 있지 않기 때문이지요. 하나님께서 요즘엔 자꾸만 말씀하시네요. 찾으라고, 구하라고, 가서 두드리라고, 입을 크게 열라고, 그리고 간절히 청하라고 말이지요. 뭔가 크고 놀라운 천국의 보물이 내 곁에 많이 있는데 요청하지 않아 안타까우신 것처럼 말이지요. 내가 선 땅에 길이 보이지 않아 구하면 하늘의 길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가진 좋은 걸 입을 크게 벌려 구하고 있어요. 좋은 걸 손에 드시고서 구할 때 얼마든지 주시는 내 아버지께 말이지요. 하나님 아버지는 내가 구하는 그 목소리를 무척 좋아하시고 늘 기다리시거든요. 하늘에 내신 길을 걸어본 자녀에겐 그 다음에 대한 기대와 흥분이 생겨요. 세상의 안목과 계산으로는 얻을 수 없는 값진 걸 누려본 사람은 말이지요. 그걸 은혜라고 말하기도 해요.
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를 먹고 마시며 그 다음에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어요. 처음 아버지를 알 때처럼 조급해하지 않으려 해요. 하나님은 내 소원에 늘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내 좋으신 아버지시란 걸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. 천국엔 모자람이 없어 늘 풍성한 선물이 가득하답니다. 언제든 들어올 수 있어요. 예수 믿으세요.